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항상 다육이 정원은 할인을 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을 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또 착한 가격이지만 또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다음 주 오월 삼일 어, 수요일 날까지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 방문을 하셔도 이십 퍼센트고요. 또 택배를 하셔도 이십 퍼센트, 똑같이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니까는 또 주말에 예쁜 아이들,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아주 많이 있거든요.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보시고 주말에 나오셔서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서 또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택배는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노라 이런 군생은 처음 보는데요. 노라가 오 너무 괜찮죠. 노라 이렇게 군생이 어머 너무 괜찮네요. 노라가 지금 이렇게 오드로도 되어져 있고요. 오 이렇게 군생을 오 가격을 만 원 한다고 합니다. 오 너무 너무 괜찮은데요. 노라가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또 들어와져 있어요. 너무 괜찮죠. 오 너무 예뻐요. 음, 줄라이나도 이 아이들 지금 들어와져 있네. 줄라이나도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얼굴이 큽니다. 큼지막한 아이들, 이 아이들이 만 원에 들어와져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원에, 오 괜찮죠. 만 원에 이렇게 삼두, 오 얼굴 크고요. 얼굴 예쁩니다. 그리고 목대도 어느 정도는 목대가 형성이, 완전 목질화는 아니지만 목대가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삼두, 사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만 원에 여기에서 할인을 받으시면 오 팔천 원 하는 거죠. 팔천 원. 그래서 또 할인 받으셔서 한 번씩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체르니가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체르니 같은 경우에 만 이천 원. 오 정말 가격 착하죠. 만 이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은 얼마일까요? 정말 착한 가격으로 체르니. 이것 보세요. 이렇게 잎성도 이렇게 톰톰하게 되어져 있고요. 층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죠. 이렇게 뭐 크, 전체적으로 보면은 크기는 조금씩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아우, 너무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는 이 체르니. 체르니 예전에 비싸 엄청 몸값이 거했잖아요. 아우, 그래서 구입을 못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체르니가 만 이천 원에 엄청 착한 가격으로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정말 착합니다.
펜댄스도 지금 보면은 여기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 어우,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물고 있어서 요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이렇게 다 끝에 다 물고 있어요. 그래서 꽃이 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만 삼천 원 하니까는 할인 받으셔서 착하게 또 키워보시고요. 바이솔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있잖아요. 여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이렇게 보면은 이름이 다, 어, 알 것 같은 이런 바위솔 다 있습니다. 이름을 하나하나 안 적어놔서 그렇지 우리가, 우리가 보면은 다 알 것 같은 이런 바위솔. 가격은 만 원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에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미니 황비황 같은 경우에도 가격 만 원 합니다. 오, <laughs> 너무 괜찮죠. 십 센티미터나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굳혀졌어요. 빨갛게 물만 들면 될 것 같은 요 황비황도 만 원에, 미니 황비황도 가격 만 원에 있습니다. 아이시핑키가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예요. 얼굴 크죠? 엄청 굳혀졌죠? 층수 많은 것 좀 보세요. 이게 이두예요. 이두라서 얼굴은 엄청 큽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셔요. 요런 아이들을 만 원에 해주시는데 또 할인 받으시면 팔천 원이 됩니다. 신데렐라도 이런 아이들, 어, 얘가 신데렐라가 아니면은 요거는 놀리폴리입니다. 어, 제가 요 놀리폴리 같아요. 어, 이렇게 이 두로 되어졌고 삼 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에 있고요. 황홀한 연꽃도 이렇게 묵어져서 색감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예뻐졌거든요. 요것도 오 두나 육 두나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만 원 하거든요. 그러면 요게 팔천 원. 어우, 너무 가격 착하죠. 묵어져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만 원에 또 할인을, 만 원인데 할인을 하면 착한 가격이 됩니다. 대비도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있어요. 가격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두도 있고요. 많이 굳혀져서 완전히 통통한 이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예쁘죠. 이제 지금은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서 약간은 로제트가 정확히는 안 보이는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 만 원에 이렇게 대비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레드베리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지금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죠. 요거는 이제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 오천 원 할인 받으시면 더 착한 가격이 되겠죠. 리툼미즈라는 아이도 있어요. 요것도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들 있는데 오천 원 하고요. 요거는 니언즈라는 아이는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까는 패트리시아 뭐 많이 비슷합니다. 색감도 많이 비슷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아미에, 아미에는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아미에는 미인 종류에 속하는 것 같아요. 외두루도 이두루도 되어져 있습니다. 목대는 목지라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층수도 많으면서 예쁘게 생긴 아이 가격 오천 원에 있습니다. 레몬노즈도 요 아이들 보세요. 얼굴 엄마 몸에서 삥 둘러서 이렇게 완전히 목두리 자구를 하고 있거든요. 완전히 목두리 자구를 하고 있는 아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한 가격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만 이천 원 되겠죠. 엄청 괜찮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동백이라고 요거는 이제 많이 굳혀져서 색감이, 색감이 엄청 예쁜 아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물은 빠져 있지만 동백이가 삼만 원에 있고요. 까멜리아도 요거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요즘은 까멜리아도 이제 작은 포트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나오기는 하지만은 요렇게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는 가격은 사만 원. 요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는 사만 원 했거든요. 요거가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이게 줄리아나는 이렇게 묵둥이가 있네요. 이렇게 모아서 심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프리메라도 요거가 사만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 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같이 있거든요. 철화가 많이 엮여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온슬로우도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죠. 온슬로우도 얼굴도 이렇게 큰 아이들도 있고요. 지금은 요 아이들이 뿌리 활착이 다 되어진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묵어져서 색감이 맑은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이만 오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죠. 요런 아이들 시, 십팔 센티미터 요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두수는 요 포트에 따라서 살짝살짝 다릅니다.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헤라도 요거 삼두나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또 할인 받으시고요. 홍진도 있습니다. 홍진도 이렇게 야무지게 예쁘게 가을 되면 이제 빨갛게 물들겠죠. 요 아이들 홍진도 가격은 요 아이가 만 이천 원에 있기 때문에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한 만 원 이하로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브래들리가 지금은 물은 살짝 빠졌지요. 브래들리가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만 원을 해드리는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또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요. 어우, 너무 괜찮죠.
토레즈가 많이 굳혀진 아이들이죠. 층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만 팔천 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큽니다. 두수도 더 많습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이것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요. 엔시노 철화인데요. 엔시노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엔시노 철화도 채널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꽤 크죠? 이게 십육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데요. 어, 요 생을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성장을 하면 너무너무 예뻐요. 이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홍비도 여기 이만 오천 원에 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묵은둥이거든요. 이만 오천 원에 있는데 요 아이들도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착한 아이들이죠. 웨딩이 요즘 큰 아이들도 나오는데 이렇게 좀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큰 아이도 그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큰 아이들은 이제 삼만 원씩 소개를 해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큰 왜 있으면 자구들이 나와서 있는 아이들 이만 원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또 한 번쯤 키워보시면 색다른 아이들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 아이들도 음, 이만 원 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엄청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염자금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네요. 염자금도 아우 색감 예쁘게 물들었죠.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염자금 있고요. 어, 에스메랄다도 이렇게 크게 외두로 되어져 있어 목대는 엄청 크게 되어진 아이도 있습니다. 노즈라금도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뿌리 활착이 다 되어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노즈라금은 삼만 원에 있고요. 파나메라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파나메라가 이렇게 있는 아이들 어, 어, 엄청 많죠. 이것도 수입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뿌리를 내리고 있는 상태로 되어져 있죠. 뿌리 음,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뿌리는, 어, 실뿌리 정도는 있기 때문에 성장하는 모습은 보입니다. 집시금도 이렇게 예, 두수가 많은 아이들 삼만 원 하고요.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큰 아이들, 요즘은 가격이 엄청 착해졌지만 이런 아이도 있고요. 개마옥도 가격은 팔만 원 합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큰 아이들 개마옥이 이렇게 있으면 빙 둘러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팔만 원에 있고요. 홍매화도 묵둥이, 적신군생이긴 하지만 묵둥이가 이렇게 홍매화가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마소니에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 원에 있습니다.
로시오라리아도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의 건강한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로시오라리아 가격 만 원에 있고요. 아, 신데렐라도 큰 아이들이죠. 신데렐라도 조금 작은 아이들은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신데렐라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굳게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고 있는 중이죠. 요 아이들도 조금 더 굳혀져야 되겠죠. 가격은 이만 삼천 원에 있습니다. 청솔도 가격은 오천 원에 있습니다. 청솔은 이렇게 노란 꽃이 피네요. 매직잼 골드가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매직잼 골드 이렇게 있는 아이들, 아유 예쁘죠. 요 매직잼 골드가 이만 원 하기 때문에 이만 원에서 여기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될 것 같아요. 매직잼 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아서 지금은 이렇게 넓적한 화분에 있지만은 모아서 심어주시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이만 원에 요 아이들 있고요. 연봉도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연봉이 요게 지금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삼두도 되어져 있습니다. 삼두, 삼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네요. 연봉 육천 원에 오, 너무 괜찮죠. 아이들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한 가격이 됩니다. 조한 다니엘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요것도 적신군생이긴 하지만은 요렇게 두수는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우, 꽃이 피고 있어요. 요게 조한 다니엘 꽃이 참 예쁩니다. 예, 꽃 보라고 꽃대는 꺾지는 않은 상태인데요. 어우, 이렇게 하나, 어, 로제트 하나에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나와서 더 풍성하게 꽃이 피니까 훨씬 더 예쁘죠. 조한 다니엘 만 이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 착합니다. 뮤엘레리도 굳혀진 아이죠. 후레쉬하고 거의 뭐 형제간이죠. 형제간이에요. 굳혀져서 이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 있거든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석영도 굳혀지고 있죠. 석영도 정말 많이 이제 굳혀졌어요. 초록초록 하던 아이들이 많이 굳혀지면서 이제 물도 들어가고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굳혀지면은 아이보리 색감에 또 펄감이 있어서 조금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드는 석영 만 이천 원 합니다. 아마빌레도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삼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마빌레가 삼두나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거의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가격 만 원에 있고요. 레드선도 가격은 만 육천 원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완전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삼두가 이렇게 있는 만 육천 원 하니까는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할 것 같습니다.
피델리오도 가격은 만 팔천 원 하는데요. 요게 하엽 정리해서 심어놓으면 훨씬 더 예쁘겠죠. 이렇게 크기는 훨씬 큽니다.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이들 세 포트가 있거든요. 만 팔천 원 하고요. 어, 펑킨도 세 포트가 있는데 이 아이들도 가격은 칠천 원 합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 두수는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콘도 있는데요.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요게 많이 굳혀지면서 라인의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하이드도 가격은 오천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괜찮은데요. 자구들도 나오고 있어요. 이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캔버스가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 요게 이제 여기에서 안쪽에 보면은 봉우리 형성하면서 단단하게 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한번 묵어지면 겉에 거 그리고 한번 묵어져서 하면 캔버스도 예쁘게 굳혀질 것 같아요. 멋있게 이제 요 아이들도 약간은 카리스마 있는 아이들입니다. 해밀턴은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해밀턴이 물드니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성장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만 이천 원 합니다. 벤바디스가 이렇게 큰 아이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데요. 육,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니까는 할인 받으시면 만 원 이하로 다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린 서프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만 원 합니다. 그러면 팔천 원에 구입이 가능하신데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습니다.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눈대리 꽃하고 같죠. 이렇게 솜털이 없는 아이가 그린 서프죠. 퍼플스톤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으면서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오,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춥스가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춥스는 만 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쁘죠. 기-, 어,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길이는 이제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는다고 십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뮤즐리 만 칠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하면은 엄청 착한 가격이에요. 다 굳혀진 아이들이죠. 얼굴 이렇게 예쁩니다. 에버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예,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육 세, 어, 육 두나 칠 두, 팔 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트럼펫 핑키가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웨스트 레인보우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얼굴 크지요? 얼굴 큽니다. 많이 묵어지면서 색감도 약간은 묵어진 색감이 나오고 있어요. 금하고 녹이 적절히 들어가서 색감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 사이즈고요. 화이트 팜이 있어요. 화이트 팜 군생인데요. 가격은 만 팔천 원 합니다. 오, 요 아이 좀 보세요. 이 두에서 이렇게 삥 목도리 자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 두수가 둘, 넷, 여섯 개가 자구가 나와져 있네요. 오, 목도리 자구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삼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자구들이 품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요즘 뭐 철화도 유행을 하지만은 이렇게 군생도 또 인기가 많습니다. 요런 아이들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있습니다. 화이트팜 이렇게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풀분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이게 이십 퍼센트 받으면 훨씬 착하겠죠. 노맨틱 펀치라는 아이인데 가격은 만 팔천 원 합니다. 요렇게 되어진 아이들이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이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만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바닐라 비스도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여기에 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 얼굴 하나만 봐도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이 나와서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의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죠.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아, 멜로디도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오 두, 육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많이 굳혀지면서 그래도 맑은 톤으로 바뀌고 있는데요. 아르제 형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퓨베센스도 가격은 칠천 원 합니다. 꽃이 펴서 예쁘죠. 이렇게 물이 들었을 때 자주색으로 물들어서 예쁜 아이들 가격 칠천 원 하니까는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이 됩니다. 라벤더 썸이라는 아이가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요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고요. 두수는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죠. 육 두도 있습니다. 샬몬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오천 원 하는데요. 할인 받으시면 착합니다. 노블레드도 삼 두 큰 얼굴을 이렇게 크게 가지고 있는 아이들 만 원 하는데 세 포트가 있네요. 별의 눈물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요거 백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짧죠. 짧게 나오는 아이들. 아, 적화예요. 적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장이 짧죠. 팔천 원에 할인 받으시고요. 어, 찰스톤도 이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아이들이에요. 다섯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이거는 소개해 드렸는데 이렇게 색감이 오래 갑니다. 가격은 팔천 원에 이 두가 있고요. 홍희전도 가격은 사천 원에 있습니다. 올리브 같아요. 이렇게 빨갛게 뒤쪽으로 물이 듭니다. 이 두나 삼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오천, 사천 원에, 사천 원에 있습니다. 노마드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 두로 되어져 있고요. 삼 두도 있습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원에. 오, 너무 괜찮죠? 색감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만 원 하고요. 아모르 파티가 가격은 칠천 원 합니다. 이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얼굴이고요. 애플퀸이 가격은 이 아이들이 오천 원 합니다. 이 두로나 아니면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애플퀸 요 아이들 오천 원에 이 두 외두 정말 착한 가격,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로망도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이 이렇게 커요. 환엽 로망처럼 이렇게 얼굴이 큰 아이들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네요. 이 아이들 팔천 원에 있고요. 플로레센스, 플로레센스도 가격이 만 원 하는데 이 아이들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육 두나 오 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고요. 어, 머니메이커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굳혀져서 짤막하게 예쁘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펜지도 묵둥이에요. 묵둥이. 아주 약간은 농분에, 콩 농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멋있겠죠. 묵어져서 색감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요렇게 수형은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요거는 가격은 칠천 원에 펜지가 있고요. 어, 토리멘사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토리멘사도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요렇게 계절금이라고 하더라도 예쁘죠. 계절금, 이거 인위적인 계절금이라고 해도 오래 가는데요. 지금 소개를 해드렸는데 한참 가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색감 아주 아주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이고요. 자니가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어, 자니도 요즘 착해졌어요. 가격 만 원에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육 두 이상으로 오 두나 오 두 이상으로 되어진 아이들 만 원 합니다. 어, 자담 미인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자담 미인도 음, 미인 종류에 속하면서 요 많이 묵어졌어요. 통통하게 짤막하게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핑클 루비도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다 굳혀졌죠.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오천 원 합니다. 어, 수양금도 이렇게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습니다. 요게 지금 빨간 포트에서 폼이 조금 덜 나지요. 몸값이 있는데 폼이 조금 덜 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쁘겠죠. 수연금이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수연금이라 몸값은 살짝 있는 아이죠. 애플립스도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애플립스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 풀분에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팔천 원 합니다. 이렇게 다섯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웨비나 금이 육천 원에 할인 받으시면 정말 착하겠죠. 요게 지금 자구들을 많이 출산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고 있네요. 슈라제라는 아이예요. 슈라제는 많이 못 봤는데요. 슈라제라는 아이가 있는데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어, 가격 착하죠. 어우, 요렇게 너무 괜찮죠. 예뻐요. 지금 여기는 살짝 이제 먼지는 끼어져 있는데요. 어우, 너무 예쁘죠. 이두로도 있습니다. 가격 만 원에 있고요. 핑크 엘프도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 예쁘죠? 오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 콩분에 딱 심어 놓으시면은 이렇게 묵은둥이를 심어 놓으면은 색감도 많이 바뀌지 않으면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 아이들이 있고요. 핑크 드래곤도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비바칠레도 가격은 육천 원 하는데요. 비바칠레가 어우, 요 꽃대, 어우, 꽃대 확 폈으면 너무너무 예쁠 건데 꽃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바칠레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삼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꽃은, 어, 다육이 꽃 중에 또 꽃이죠. 비바칠레도 꽃이 정말 정말 예쁜 아이들 육천 원에 이 아이들이 있습니다. 홍진도 가격은 오천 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삼 두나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은 오천 원에 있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도 요거 가격 오천 원에 있습니다. 삼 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이 두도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많이 붙여져 있네요. 어, 씨씨맹이라는 아이는 팔천 원 하는데요. 요 아이들은 색감이나 아니면 입장이 조금 특이하게 나와져 있는 아이들 팔천 원 하는데요. 어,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에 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도 착하게 드리면서 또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하니까는 정말 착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주말에 나오셔서 또 예쁜 아이들, 마음에 드는 아이들 좀 착한 가격으로 품어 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